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중요성을 잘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죠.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의미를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모든 의미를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이 속에서 모든 걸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을 가지고 실수 없이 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허락하시는 일들 속에 여러분들은 절대 계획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내게 이 만남이, 이 일이 허락되었다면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계획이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리는 비밀 중에 이 계획, 절대 계획이 발견되는 자에게는 반드시 아브라함 같이 하나님의 절대 언약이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이게 발견되기까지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게 되면 이 이후로는 쉬워요. 이 언약을 이루어가는 삶이기 때문에 언약의 여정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여정이기 때문에 절대 여정이죠. 그러면 그 여정을 가게 되면 마지막은 뭡니까? 하나님의 목표를 이루게 돼요. 절대 목표를 이루게 되는 거죠. 예, 우리에게 의미 있는 것은 여기에서 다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속에서 찾아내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주권부터 안 믿어요. 하나님 계획보다 중요한 게 내 계획이죠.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와 언약이 있는데 내가 내 식대로 살아가고자 하죠. 당연히 여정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과 관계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황하고 막 집 나간 탕자와 같이 막 힘들다가 이제 자기 한계를 만날 때 무너지는 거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으로부터 목표를 이룰까지 형통한 응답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 살아가면서 뭔가 일이 잘 안 풀리는 거, 그게 형통하지 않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또는 세상 사람들이 보는 뭐 일이 잘 되는 거, 그게 형통한 게 아니라 이 속에서 의미를 찾아내는 것이 형통이에요. 그래서 우리 번성교회 성도님들은 이 속에서 모든 의미를 찾아내는 삶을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하나님과의 원래 관계죠. 하나님과 원래 관계가 어땠습니까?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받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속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한 관계였고 행복한 관계였죠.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시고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령이 되게 하셨어요. 짐승과 같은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수준으로 하나님의 속성을 누리게끔 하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짐승이 아니고 영적인 존재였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언약을 바라봄으로, 그 언약을 기억함으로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조물주 되신 사실을 누리는 거죠. 이게 뭡니까? 말씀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주셨습니다. 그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리는 굉장히 중요한 매개체죠. 원래 관계가 행복했어요. 행복이 그냥 뭐 단순히 내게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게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행복한 거였습니다. 이게 원래 관계였어요. 근데 이게 틀어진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져 버린 거예요. 여기에 일어난 사건이 창세기 3장 1절에서 5절입니다. 뱀이여 여자 하와를 이렇게 이제 미혹하지요. 미혹할 때 건드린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뭐 행복할 수밖에 없는 존재를 말씀에 대하여 의심하게 해버린 거예요. 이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선악과를 따먹으면 정령 죽으려 했는데 하와는 의심하게 되고 그 의심을 정확히 포착한 사단은 절대 틈을 안 놓치죠. 그러니까 여러분 틈을 주지 말라는 겁니다. 사단에게 틈을 주면 사단은 그 틈을 놓치지 않아요. 그걸 파고들어서 다른 메시지를 심는 겁니다. 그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네가 이것을 먹는 날엔 네 눈이 밝아 하나님처럼 되는 거야. 사단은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으로 행복하지 않은 그 틈을 노리고 그 틈에 메시지를 심어버립니다. 무슨 메시지입니까? 자신의 메시지 심어버리는 거죠. 이로 인해서 인간은 완전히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이 되죠. 창세기 6장 4절에서 5절에 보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요, 계속해서 육신으로 살아갑니다. 네피림 시대가 되어지는 거죠.
바벨탑을 쌓으며 자신들의 이름을 위하여 살죠. 이렇게 틀어진 관계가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내버려 두지 않고 회복하셨습니다. 누구로 회복하셨냐? 그리스도로 회복하셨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자마자 주신 언약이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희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순간 사단의 머리는 깨어져 버린 거죠. 우리는 얼마나 감사한 그런 인생을 지금 회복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해 아래에서 살아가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거죠. 해 아래에 있는 것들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쫓아가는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사단은요, 계속 이 부분을 놓치게 되도록 혼미케 만들고 속이고 불신을 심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에 대하여 불신 심지요. 사람에 대하여 불신 심지요. 일에 대하여 불신 심지요. 그러니 사람의 상태가 어떻게 됩니까? 의심 가득한 상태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의심이 가득한 상태로 행동을 하니 정상적인 선택이 되겠습니까? 정상적인 행동이 나오겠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사람은 미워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 상태를 여러분들은 긍휼히 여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람이 하는 일에 매이지 마세요. 그 사람의 상태를 긍휼히 여기고 그 사람을 통해 하실 하나님의 일이 있음을 믿음으로 사람의 모든 일들에 대해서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사람의 말에 잡히지, 사람의 눈빛에 잡히지, 사람의 행동에 잡히지, 맨날 사람하고 얽혀가지고 그걸 스스로 짐지고 살아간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 번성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람에게 얽매이지 말고 사람에게서 자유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출애굽기 3장 18절 운명을 바꾸는 희생제자 되셨죠. 이 그리스도가 결국 우리가 안 되는 걸 아시고 하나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실 임마누엘 되신 그리스도 보내시는 겁니다. 그분이 마태복음 16장 16절 예수 그리스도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죠. 그래서 이걸 진짜로 여러분들이 마음에 믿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오늘 본문에도 나오죠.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저와 여러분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그죠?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내주하시죠. 두루 행하며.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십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어디를 가든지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찾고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대화하며 살아가세요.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오늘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 우리는 자꾸 이 관계를 이해하지 못하고 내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보니까 오해하는 거예요. 오해라는 거는 바르게 이해 못했는 거, 틀린 이해를 말하는 거죠. 오해할 때 여러분들이 항상 주의할 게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을 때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이유가 있어요. 이 만남을. 그게 하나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의도를 찾아내셔야 돼요. 내게 손해되는 만남인 것 같고 내게 안 좋은 만남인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내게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숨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갈등을 통하여 갱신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관계 속에서 오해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를 찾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찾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갱신을 하는 우리 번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대부분은 오해하고 나서 하는 게 뭡니까? 비난하는 게 아니라 맞는 말을 해야 거죠. 맞는 말도 비난입니다. 사실은. 맞는 말도 복음이 아니죠. 비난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기준을 바꾸셔야 돼요. 기준을 바꾸고 그 사람을 보는 내 눈을 바꾸고 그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일을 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 말고는 우리에게 중요한 게 없어요. 솔직히 뭐 우리가 뭐 이렇게 손잡고 짝짝봉 한다고 해가지고 하나님이 행복해 하시겠습니까? 예. 하나님은요, 이 사람과의 나와 이 만남, 또 하나님과의 만남, 그 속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일을 가지고 행하시는 거죠. 이걸 찾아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뭐 하는 겁니까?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예. 우리의 만남이 작품이 되도록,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죠. 예. 그걸 찾아내는 게 전도예요. 하나님이 이 만남을 왜 만나게 하셨냔 말이에요. 그걸 찾아내는 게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게 우리에게 전도로 연결되어지는 중요한 이 비밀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지 그것부터 여러분들이 점검하시고, 또 오늘 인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들의 의미를 저 속에서 발견하시고, 오늘도 나에게 주신 축복들을 누리면서 현장에서 모든 관계를 회복시키는 주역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시고, 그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고 우리가 자녀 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분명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고 모든 의미를 찾아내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해 아래 있는 것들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들을 쫓아가는 집중을 회복하게 하시고, 오늘도 393의 기도를 가지고 행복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도 모든 관계를 화목하게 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